2023년 6월 8일입니다. 일본 와카야마현의 아주 한적한 마을 구시모토초에서 한 젊은 청년의 시간이 멈췄습니다. 27살 윤세준 씨, 한 달간의 배낭여행을 마무리하던 그가 왜 이곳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진 걸까요? 오늘은 우리가 놓치고 있는 그날의 진실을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짚어볼 부분은 실종 당일 밤 9시 26분 세준 씨가 누나와 나눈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숙소에 들어간다는 아주 일상적인 말이었죠. 하지만 수사 결과 인근 그 어디에도 세준 씨가 예약하거나 머문 흔적은 없었습니다. 여기서 저는 첫 번째 의문이 듭니다. 세준 씨는 왜 거짓말을 해야 했을까요? 아마도 낯선 타지에서 밤늦게 숙소를 잡지 못한 당혹감을 가족에게 알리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 나 괜찮아 라는 심리가 담긴 안심의 거짓말이었겠죠. 문제는 이 메시지를 보낸 직후 그의 휴대전화 신호가 끊겼다는 겁니다. 현지 언론인 마이니치 방송과 요미우리 신문의 보도를 보면 세준 씨가 실종된 구시모토초는 일본 본섬 최남단의 꽃 지형입니다. 현지인들은 이곳을 낚시꾼들의 성지라 부르지만 동시에 한번 빠지면 돌아올 수 없는 곳이라고 말합니다. 해안 절벽이 가파르고 밤이 되면 가로등조차 없는 칠흑 같은 어둠이 깔리는 곳이죠. 당시 기상 상황도 최악이었습니다. 태풍의 영향으로 파도가 매우 높았고 비바람이 몰아치고 있었죠. 법의학 전문가들은 이 지점에 주목합니다. 만약 사고로 해안가에서 실족했다면 강한 조류와 험한 지형 때문에 유류품조차 발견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전문가들이 이 사건에서 가장 안타까워하는 건 바로 일본 경찰의 초동 수사입니다.
우리 수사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지적합니다. 이건 디지털 수사 시대에 있을 수 없는 0점짜리 대응이다 라고요.
실종 직후 위치 추적만 신속히 이루어졌어도 수색 범위를 좁힐 수 있었을 텐데 일본 특유의 아날로그식 행정 절차 때문에 골든타임을 허망하게 날려버렸습니다. 팩스로 공문을 주고받고 영장을 기다리는 사이 세준 씨가 남겼을지 모를 마지막 흔적들은 파도와 빗물에 씻겨 내려갔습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보죠. 범죄의 표적이 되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지만 이 사건은 지형적 위험성과 열악한 기상 조건, 그리고 수사 시스템의 한계가 겹친 비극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가 마지막으로 걸었을 그 어두운 해안도로, 세준 씨는 정말 숙소를 찾고 있었을까요? 아니면 길을 잃고 헤매다 예기치 못한 사고를 당한 걸까요? 사건 발생 후 1년이 훌쩍 넘은 지금 우리는 여전히 답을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멈추지 않고 이 사건을 이야기해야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또 다른 윤세준이 나오지 않도록, 그리고 남겨진 가족들이 언젠가 반드시 그를 만날 수 있도록 기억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이 미스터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